첫 번째 동작 lunge and twist. 오른쪽 다리를 한 걸음 앞쪽으로 뻗어주세요. 뒤에 있는 발은 발가락만 대주시고 스쿼트 하듯이 뒤에 무릎 접어주세요. 뒤에 있는 다리 쪽으로 상체를 회전해주세요. 트위스트 동작을 하실 건데요. 먼저 한 발짝 오른발 한 발짝 앞으로 내주시고 뒤에 발가락만 대주신 다음에 스쿼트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 자세에서 유지해주세요. 그리고 골반, 다리 뒤쪽에 있는 쪽으로 골반 회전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다시 앞쪽으로. 네, 앞쪽으로 한 걸음씩 계속 나오시면 돼요. 다섯 번 진행하겠습니다. 넷, 다섯. 두 번째 side to side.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 오른쪽 골반에 무게 중심 실어주신 다음에 골반을 뒤로 쭉 빼서 왼쪽 다리 안쪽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으로 동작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세요. 그리고 먼저 오른쪽 골반에 체중을 실는다고 생각하시고 바깥쪽 이렇게, 네, 왼쪽 허벅지 안쪽이 당길 수 있도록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뻗어주세요. 눌러주시고 이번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뻗어주시고 다시 도, 똑같이 반복할게요. 다섯 번. 하나, 둘, 자, 회전해주세요. 돌아서 오른쪽부터 하나, 둘, 회전. 하나, 둘, 돌아서 다시 오른쪽부터 하나, 둘. 세 번째 knee hug. 오른쪽 무릎을 양손으로 잡아 당겨놓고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. 왼쪽 다리 햄스트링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으시면 됩니다.
양손으로 무릎을 쭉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. 하나, 다시 걸어오면서 반대쪽. 둘, 다섯 번 반복하겠습니다. 셋, 중심 잘 잡아주세요. 넷, 다섯, 다시 오른쪽. 하나, 둘, 네 번째 햄스트링 동적 스트레칭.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주신 다음에 공을 차듯이 위쪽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. 무릎을 쭉 핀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뻗어주세요. 앞쪽으로 한쪽씩 하나, 후, 마지막 다섯. 다섯 번째 오른발을 왼쪽으로 크로스하듯이 서주시고 손가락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허리를 숙여주세요. 손으로 땅 찍어주세요. 손가락으로. 다시 이번에 반대쪽 왼발 앞쪽으로 걸어오면서 손가락 터치. 다시 오른발 앞으로 조금씩 앞으로 걸어오세요. 네. 다시 왼쪽. 자, 두 번만 더 반복하겠습니다. 하나, 고관절 돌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마지막 다섯.